청와대를 나온 대통령 부부가 대통령 공관과 관저를 자꾸자꾸 리모델링하고 증축하고 있다. 감사원은 대통령실과 관저 이전 불법 의혹 감사 기간을 일곱 번이나 연장하면서 못해요를 외치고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관리청도 행안부에서 대통령 비서실로 변경됐다. 대통령 부부는 국민혈세 들여 사용하는 공간과 관저의 소유권이 본인들에게 있다고 믿는 걸까? 이미 각 부처의 예산도 전용해서 쓴 마당에 올해 오월에도 관저 증축이 이뤄진 사실을 찾아냈는데 증축 공사를 진행한 건설회사를 찾아가 보니 지난해 광주디자인 비엔날레가 열린 후 그곳에 전시됐던 한옥이 마음에 든다며 대통령실에서 연락이 왔다는 거다.
보니까 용산에도 오월 달에 증축 들어가신 게 있는데.
그 한옥은 우리가 작년에 광주 비엔날레에다가 그 디자인 전시를 했어요. 그랬는데 그게 이제 누구 어느 분이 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마음에 들으셔가지고 그걸 저기다 해둘라 해서 대통령실 저기 받고 나는 했을 뿐이에요.
네. 예.
그렇다면 누가 마음에 들어했다는 얘기? 우리가 예상한 그분밖에 없는 것 같다.
왜 그런 거니?
대통령 비서실이 대통령 부인 말 한마디에 움직여 국민 세금으로 관저 증축을 했다면 진짜 열불나는 일인데 혹시 누군가 사준 건 아니겠지? 대통령 비서실에 누가 누가 있나 살펴볼까? 윤석열 정부 대통령 비서실장은 현재 정진석. 비서실장 될 때 친일의 생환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바로 그분. 비서실장만 살펴봤는데 겁나 피곤하다. 정진석 비서실장은 최재영 목사가 보낸 명품백을 두고 포장 그대로 대통령실이 보관 중이라고 말하기도 했는데 어쩐지 대통령 비서실이 대통령 부인을 위해 존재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다.
그런데 삼촌, 이 사진 보셨어요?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나흐얀 아랍에미리트 연합국 대통령이 방한했을 때 관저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이게 바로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에 전시됐던 한옥 아니에요.
그렇구나. 기와를 얹고 구조물을 지탱할 하단부 시멘트를 추가로 설치한 것을 제외하면 같은 한옥 같다.
그런데 삼촌, 용산구청에 신고된 증축 착공 날짜가 오월 이십구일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이날 아랍에미리트 연합국 대통령과 윤 대통령이 사진을 찍었는걸요.
이런, 신고도 엉망진창이구나.
그런데 그렇게 한옥이 좋았으면 청와대는 왜 나온 거니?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